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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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한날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할 건 뭐냐면 재밌는 질문이 있어서 SI는 인터넷이 막혀 있는데 구글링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이에요. 참 그렇잖아요. SI 맨날 제가 구글링 하라 그랬는데 어떻게 하냐. 요새 그래서 뭐라 그러냐, 핸드폰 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 얘기 차분히 하면서 옛날 얘기 좀 해드리고, 옛날 얘기 좋잖아 여러분. 그러니까 옛날에는, 요새는 스마트폰 세대였잖아요. 스마트폰 세대. 요새는 스마트폰 세대라 스마트폰 번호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옛날에는 스마트폰이 없었거든. 이제 폴더블 폰이야. 그런데 어떻게 옛날에도, 그러니까 옛날에는 요새처럼 빡센데 이제 금융권 가면 좀 많이 빡셌어요. 금융권 인터넷도 막혀 있고 뭐 다 막혀 있고 그 인터넷 검색도 해야 되고 뭐도 좀 다운받아 그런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경우도 있고 막 찾기도 좀 찾아봐야 될 경우가 많았어. 근데 옛날에 어떻게 했을까요? 옛날엔 책으로 했어. <laughs> 책으로. 그래갖고 옛날에 보면, 요새는 아니지만 프로젝트를 가보면 애들이 책꽂이를 들고, 나도 책꽂이를 들고 갔거든. 책꽂이를 하나 들고 가갖고 거기다 책을 이렇게 꽂아놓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짬밥이 좀 많이 되고 좀 그런 사람들은 그냥 남의 책 보고, 야, 책 좀 갖고 와봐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고 그냥 이렇게 짜고. 왜냐면 거기 있는 내용을 다 암기를 할 수는 없잖아. 그런데 어디에 무슨 내용이 있다는 건 알잖아. 그래서 책으로 했어 옛날에는. 그래갖고 옛날에 제 그 얘기 <laughs> 들어서 생각나는 게 책꽂이를 샀다는 거. 옛날에 그래서 프로젝트 나갈 때 꼭 책꽂이 조금 이렇게 아담한 거 아니면 뭘로 이게 A4 용지를 이렇게 받쳐놓고 책 이게 한두 권씩 꽂아놓고 뭐 자바책이라든가 뭐 그런 기타 등등의 그 기술서적 꽂혀있고, 그것도 귀찮으면 옆에 사람이 꽂혀있어. 그럼 잠깐만 줘봐. 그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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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정말로 옛날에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스마트폰 세대가 오더라고. 그래서 사람들 SI는 인터넷이 다 막혀있다. 다 막혀있어요. 전부 다 막혀있고, 어떻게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알면 재밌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인터넷 PC라 그래서 인터넷 되는 PC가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되는 PC를 뚫어놔요. 왜 그러냐면 그 프로젝트 하면 다 알아. 왜 그러냐면 구글링 해야 된다는 거. 왜 그러냐면 내가 천재가 아니라 그 모든 걸 다 암기할 수는 없잖아. 무슨 내용인 건 아는데 그거를 이렇게 찾기도 해야 되고 막 구글신이 있어야 된다잖아. 구글신 없으면 아무도 프로그램 못 짜. 정말로 천재, 아니, 천재지. 그 책 있는 거 다 암기하고 모든 인터넷 내용이 있는 인터넷 그 방대하냐. 그걸 다 암기하고 있어 네가? 여러분 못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게 됐어? 구글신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는 그 인터넷 그 프로젝트를 가면 그 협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르는데 딱 가게 되면 그 관리하고 뭐 사업 관리 이렇게 해서, 그럼 인터넷 PC는 몇 대? 그러면 인터넷 PC를 상위 업체에 줄 때 있고 협력 업체에서 줄 때도 있고, 그거는 이제 돈 되는 놈이 이렇게 힘없는 놈이 꾸진 PC를 하나 갖다 놔. 그리고 인터넷 PC라 그래서 하게 해서 인터넷 검색을 하게 돼요. 근데 PC는 한 대잖아. 쓰는 사람 몇십 명이고, 그럼 그거 줄 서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애들 귀찮으니까 다 핸드폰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 농협이나 뭐 금융권이나 뭐 아무리 빡센 데 가도 기껏해야 뒤에 있는 카메라는 막아요. 카메라는 막고 그 핸드폰은 쓰. 참 웃긴 게 뭐냐. 내가 진짜 생각해도 웃긴 게 그 핸드폰은 돼. 태블릿은 안 돼. 그런 데가 많아. 그러니까 핸드폰하고 태블릿하고 보면 사이즈가 좀 크잖아. 두 핸드폰 세네 개 사이즈가 태블릿이잖아. 태블릿은 안 된대. 왜 안 되냐고. 핸드폰이랑 똑같은 거잖냐고. 아니 너무 조그매갖고 찾는데 태블릿은 안 된다면서. 핸드폰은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핸드폰은 다 가능해요. 거의 99.99%가 핸드폰은 통과를 시켜. 그래서 애들이 하는 게 뭐냐면 진짜 개고생한 거야. 그러니까 하는 사람은 알아. <laughs> 여러분도 보면 핸드폰을 이렇게 찾아. 그래갖고 내용이 이렇게 길잖아. 그걸 여기다 쳐야 되잖아. 그러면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막 치는 거야. 눈시깔이 아프잖아. <laughs> 그래도 그렇게 쳐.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구글 신에게 물어보면 거짓말도 한다 그러지. 구글 신이 정답 있는 게 있고 틀린 답도, 틀린 답을 열심히 써 땅 했어. 안 돼. 그러면 옛날 같으면 다 되면 카피해서 붙여놓고 땅 해서 되면 go, 안 되면 스톱이잖아. 이거는 <laughs> 열심히 쳤는데 그래서 시간이 더 많이 걸려. 막. <laughs> 그래서 다다다다다 치는 애들도 있고. 아우, 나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 이게 짬밥이 되면 어떻게 하냐면 이제 PC를 한 대 더 갖고 와요. 요거 태블릿 같은 걸 PC라고 해서 가져가서 뭐라 그러냐면 인터넷 PC를 등록하게 돼 있어요. 그걸 내 PC를 등록을 해버린 거야. 그리고 그 공용 PC 니네 쓰라 그러고 인터넷 PC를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내 옆에다 놓고 나만 검색해서 쓰는 거지. 그리고 자료는 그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쪽 그 메인 컴퓨터에 보안이 다 깔려 있어 갖고 갔다 왔다 할 수 없는데 그 보안 USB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 이렇게 할 때 보안 USB로 그것도 살짝 얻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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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 거. 노하우야, 노하우. <laughs> 그러니까 인터넷 PC에서 짬밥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핸드폰 이렇게 보면 글도 침침하고 안 보이잖아. 근데 나는 가서 뭐라 그러냐. 아, 글도 안 보인다고 눈도 안 보이고 하는데 네가 쳐라 그래. 그러니까 와서 네가 치든지 그러면 사업 걸리나 이렇게 해갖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러면 야, 내 PC를 인터넷 PC로 등록을 해서 여기서 잡고 나중에 나갈 때 포맷만 시키면 되거든. 인터넷 PC로 등록을 하고 내가 거기서 쓰고. 그래서 내가 저번에 했던 아이템. 이게 꿀템이라는 거야, 꿀템. 이게 그 여러분들 알잖아. 20기가짜리 이거 원래 이런 것도 반입이 불가능한데 그 다 말로는 불가능하다 그래. 이런 거 다 말로는 초창기 때 가면 보안이 안 되고요, 뭐 어쩌니 저쩌니. 근데 금융권에서는 조금 빡세게 하는 데는 안 되는데 공공 쪽은 그 조금 빡센 데 가면 안 되는데 조금 덜 빡센 데 가면 저 딱 들고 가면은 한마디에 뭐 어쩌니 저쩌니 안 되니 되니 하더니 뭐 그러고 그냥 써버리잖아. 그럼 뭐 나중에 와서 그래.
IP 그 패스워드 좀 가르쳐줘요. 지도 데이터 쓰거든. 핸드폰 무제한 쓰는 사람 드물고 저거 쓰면 좋거든. 인터넷 사무실에서 이렇게 데이터 검색하고 막 하는데 빨팍팍팍 떠주면 좋잖아. 그 자기네 데이터 안 써도 되고 데이터 무제한 쓰는 사람 드물거든. 요새는 좀 많이 쓰는데 안 쓰는 애들도 많거든. 그러면 자기 데이터 쓰기도 아까운데 그럼 이거 써라 그러면 공유기 쓰고. 요새는 그런다는 거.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해요. 그 눈 크게 뜨고. 그래서 핸드폰, 핸드폰, 무조건 핸드폰. 저 같은 경우는 눈 안 보이고 해서 짬밥이 좀 차면 그 공용 PC를 내 걸로 등록해서 나만 쓰는 거지. 그럼 사람들이 빌려달라 그러면 잠깐씩 빌려주고 그런 건 있고. 예. 그래서 잠깐 재밌는 질문 있어. 맨날 빡빡한 얘기 얘기하잖아. 그래서 재밌는 질문 있어. 재밌는 거 하는 거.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알죠? 이 사이트는 10명 할당제. 그리고 그 구독, 좋아요 안 누르고 하는 거는 이 채널은 진짜 배신이고 배반인 거. 어? 10명 할당제가 있는 채널에 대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고 가는 사람은 배신이고 배반이고 그런 거야. 알았죠? 10명 할당제. 알았죠? 이거 무조건 10명 할당제. 귀에 못이 딱지가 벗길 때까지 해야 되는 거야. 네, 재밌는 얘기 조금 했고 다음에도 다음에 봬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10명 10명 할당제, 울랄라 울랄라.